안녕하세요. 40대부터 남은 인생을 자유롭게 살고자 빡센 30대를 보내고 있는 리치커플입니다. 자유로운 인생을 위해선 돈이 필수 요소라 돈 벌기에 누구보다 진심인 사람들입니다. 버는 것만큼 안 쓰는 것도 중요해서 우린 절약이 습관이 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극단적인 짠테크는 아니지만 아낄 수 있는 내에서 아끼고 더 벌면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절약 생활을 시작하면서 돈 모으려고 끄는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5가지를 끊으니까 한 달에 30만 원 이상씩 돈이 모이는 꼴이 되었거든요. 우리 부부는 3사 통신사와 이별했습니다. 절약인이라면 당연히 알뜰폰 요금제를 쓰고 계실 텐데요. 알뜰폰 요금제를 제공하는 회사가 엄청 많아졌고 서로 선의 경쟁을 하는 중이라 영원 요금제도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남편은 데이터 7기가에 전화문자 100분인 영원인 요금제를 쓰고 있고요. 저는 10기가에 전화 문자 무제한 요금제를 4,400원에 쓰고 있어요. 이렇게 싼 요금제는 대부분 이벤트가라서 7개월만 이 가격에 쓸 수 있고 그 이후부터는 10,000원대의 돈을 내야 해요. 물론 10,000원대도 저렴한 편이지만 1,000원대에 쓸 수 있는 요금제가 많으니까 7개월에 한 번씩 새로운 요금제로 찾아가지고 유심을 바꿔 끼면 돼요. 유심도 공짜로 배송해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니고 알뜰폰 유심.
요금제 갈아타야 할 날짜를 캘린더에 표시해주면 됩니다.
우리 집은 에어컨 틀어야 되는데.
우리가 알뜰폰 요금제를 찾는 사이트는 모두의 요금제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에 여러 알뜰폰 업체들이 있으니까 내 상황에 맞는 요금제를 고르면 돼요.
어.
알뜰폰 단점들도 있다고 하는데 우린 자질구레한 단점보다는 돈을 아낄 수 있는 가치가 더 중요해서 별로 신경이 쓰이진 않더라고요.
영감탱이 내 4x4.
알뜰폰을 사용하기 전에는 둘이 요금제를 합쳐서 10만 원 정도 냈는데 이젠 4,400원을 내요.
엄마 DP 봤어?
그러니까 한 달에 95,600원을 아끼는 셈인 거고 1년이면 100만 원이 넘는 돈을 버는 셈이에요.
1년? 응? DP. 엄마 쬐까놨어.
알뜰폰 요금제를 절약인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사과 복숭아 바나나야?
우린 각종 꾸밈비와도 이별을 했어요.
일단 많이 남았네.
내 옷을 돈 주고 산 거는 거의 2년 전쯤인 것 같아요.
체리. 웜에
옷을 안 사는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돈을 쓰기 싫어서이고 두 번째 이유는 귀찮아서입니다.
종합 과일 세트인데? 응? 종합 과일 세트야.
이제 30대가 되니까 스파 브랜드나 저렴한 옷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요.
우리 집에서는 퀄리티가 다르네. 응?
백화점에서 옷 한 벌 사려면 2, 30만 원 줘야 해요. 근데 지금 우리 상황에서 20만 원, 30만 원 정도의 소비는 큰 소비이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돈을 지불해야 하거든요.
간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침 운동하고 왔는데 엄마가 이렇게 조식을 차려놓고 뷰는 여기 선크림 바르고 와야겠는걸?
돈을 아끼는 사람은 돈 쓰는 일이 스트레스예요. 지금 이 옷이 20만 원 가치를 할까? 더 싸게 사는 방법은 없을까? 내가 이 옷이 꼭 필요한가? 등의 질문에 yes라는 대답이 서야 돈을 쓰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하다 보면 아, 뭐 꼭 굳이 필요한 건 아닌데 라는 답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한때는 또 소비 요정이어서 옷이 진짜 별로 없다? 이런 느낌 별로 없어요.
러버는
그냥 티피오에 맞는 옷이 계절별로 한 벌씩만 있으면 되고, 그리고 아시잖아요.
이거 삼성생명에서 하는 거네.
원래 옷은 아무리 많아도 또 입을 옷이 없는 거. 그래서 요즘에는 옷에 대한 욕심이 사라진 것 같아요. 대신에 우리가 이렇게 옷 한 벌 안 사 입고 사는 게 좀 짠했나 가끔 친정엄마가 옷을 사주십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요. 그렇게 새 옷이 생기기도 하고 물려입기도 해요. 어떤 물려입기 시스템이냐면 친정 가면 남동생이 옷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애가 자꾸 지금 몸을 키워요. 그래서 작아진 옷들이 많거든요. 그럼 그 옷은 남편이 입어요. 제가 막 다 가져옵니다. 그리고 남편이 가지고 있는 옷 중에 또 작아진 게 있잖아요. 그건 또 제가 입어요. 우린 남의 옷을 입는데 자존심이 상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저 아싸 공짜 옷 생겼다 이렇게 생각해요. 둘이 옷을 안 사니까 적어도 매달 10만 원씩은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야? 보이지 않았잖아. 각이지.
옷을 사는 꾸민비에 이어서 비싼 미용실과도 이별을 했어요. 평소에 우린 거의 미용실을 다니지 않고 남편은 동네에서 10,000원짜리 커트 정도 하는데 이렇게 친정에 왔을 때 엄마 단골인 이 집 앞 미용실에서 좀 머리를 하는 편이에요. 이번에도 남편이 파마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옆에서 머리를 잘라주라고 하니까 공짜로 잘라줬어요.
이렇게 하면 좀만 안 돼요. 요거 이렇게 건배 요거 빗대고 하는 것은 할 때는요.
그리고 결혼 초창기에는 절약에 대한 열정이 더 커가지고 엄마 이 단골 미용실에서 바리깡까지 무료 나눔을 받아서 제가 남편 머리를 잘랐거든요.
꼼꼼하게만 할 때도 여기다 손을 붙여.
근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가 천천히
맨날 실패하고 공부한다고 유튜브 몇 개 보고 차라리 그 시간이 아깝고 이 서비스 비용은 쓰는 게 낫다 해가지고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싼 미용실을 다니고 있습니다.
좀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 여기서 이렇게.
오해 뭐 튀냐.
우린 구독 서비스와도 이별을 했어요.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디즈니, 유튜브 프리미어, 쿠팡, 마켓컬리 등 구독을 하면 삶이 한층 더 윤택해지는 서비스들이 정말 많아요.
아, 먹고 있어, 봐봐.
우리가 근데 가장 싫어하는 게 매달 정기적으로 나가는 고정지출이에요. 이 고정지출을 줄여야 절약에 도움이 되는데 구독 서비스는 모두 고정지출에 해당하는 돈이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의 힘이 엄청 세듯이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돈이 무섭거든요.
짜글이.
한두 개 서비스만 이용해도 10,000원은 쉽게 쓰지 않을까 싶어요. 당연 한 달 10,000원은 그렇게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지만 1년이면 12만 원이라 굳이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구독 서비스는 돈만 쓰는 게 아니라 나의 시간까지 루팡이 가기 때문에 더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게 하늘이야. 하늘이 낮아.
네 번째는 친구와의 이별이에요. 혹시 우리의 영상을 보고 있는 지인들은 서운해할 수도 있지만 우린 조금씩 조금씩 친구와 이별을 하는 중입니다. 아예 연락을 씹고 차단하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만남은 없애고 친한 친구들은 1년에 서너 번 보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가 제일 그래, 거기가 아프잖아. 여기 이쪽이.
최근에 남편 대학 동기 모임이 있었는데 남편이 고민도 안 하고 안 나가더라고요. 아내밖에 모르는 멋진 남자입니다. 토이스토리 영화를 보면 어른이 된 앤디가 장난감과 이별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을 두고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별의 순간이 왔다고 해서 꼭 누군가의 마음이 변질되었기 때문인 건 아니다. 어떤 이별은 그저 그들 사이에 시간이 흘러갔기 때문에 찾아온다. 크, 멋있죠? 우리도 친구가 막 싫어져서 만남의 횟수를 줄이고 이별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그냥 시간이 흘러서 우리가 해내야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별이 찾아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돈적인 면에서도 이별을 하는 건 맞습니다. 친구와 한번 놀고 오면은 쉽게 5만 원 이상은 깨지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된다면 그 위대한 개츠비에 나온 것처럼 집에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막 나눠주고 파티하고 그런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런 날이 꼭 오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는 비싼 여행과 이별을 했습니다. 부자들은 일부러 휴식 시간을 갖는다고 해요. 우리도 매일 돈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매몰되어 있는데 한 번쯤은 이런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험과 자극이 필요합니다.
아닌데요? 엄마가 먹었어요. 약간 정월 대보름 같네. 와, 아침부터 날씨가 장난이 아니네요.
거기에 가장 좋은 게 여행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신문기사를 보니까 요즘 휴포족이라는 게 생겼대요.
엄마가 제일 행복해요.
휴가를 포기하는 거죠. 우리도 이번 여름에는 부산이나 한번 갈까 했는데 2박 3일이면 숙박비가 벌써 3, 40만 원대는 되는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 대신 이렇게 친정으로 놀러를 갔다 온 거였어요. 엄마 생신이기도 했었고요.
오늘의 아침 완성!
엄마가 아침도 차려주고 별거 안 해도 가족들과 있는 시간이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우리 블로그에도 프레디 추천 이벤트 프레디 바이 프레디 for you 여기에 이거를 쓰면 돼요.
그리고 우리끼리도 여행을 가긴 갈 거예요. 대신 경험에 더 의의를 두고 나머지 식비나 숙박비는 좀 아끼는 편으로 여행을 다녀오는 겁니다.
그래서 춥다.
다음 영상에서 나올 텐데 1박에 12만 원이고 세 끼를 다 주는 그런 곳에서 진짜 찐 힐링을 하고 왔어요.
아니야, 구름이 봐. 연기 봤어?
가성비 여행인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왕 멋있다.
우린 이렇게 절약 생활을 하면서 3사 통신사와의 이별, 꾸민비와의 이별, 구독 서비스와의 이별, 친구와의 이별, 그리고 비싼 여행과의 이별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 달에 30만 원 돈 정도는 덜 쓰지 않나 싶습니다. 원래 선택과 집중이 아니라 포기와 집중이 맞는 말이래요. 성공하기 위해선 워라밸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도 지금 상황에서 더 굳게 마음을 먹고 이별해야 하는 것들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차차 더 내면이 단단해지면서 일상 속에서 아름다운 이별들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절약인이시라면 또 어떤 이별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남편 진대기거든요. 저는 봄가을용으로 같이 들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도 참고하여 찐 절약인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
아니, 설사는 유경 사목장 있는데 자격증 있는 사람.